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공정한 소통의 중심 DKBS에서 보내드리는 11월 17일 점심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레이더 단국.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내외 소식을 전해드리는 11월 17일 수요일 레이더 단국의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농지은행 대국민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2021년 시청자가 만드는 깨알 영상 아이디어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2020학년도, 2021학년도 비대면 해외 봉사활동을 안내합니다. 단국인재 아카데미 15기 모집을 안내합니다. 농지은행 대국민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공모 대상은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이며 공모 분야는 아이디어 제안과 슬로건 제안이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26일까지이며 주제는 대한민국 농업의 미래, 농지은행입니다. 신청 방법은 농지은행 사이트에 공모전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시상 내용 및 자세한 사항은 한국농어촌공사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2021년 시청자가 만드는 깨알 영상 아이디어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응모 대상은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이며 개인 또는 단체로 지원 가능합니다. 접수 기간은 11월 25일까지이며 응모 주제는 선거 및 민주주의 가치와 관련 있는 주제를 영상 또는 아이디어로 표현하기입니다. 시상 내역은 35편이며 1등 시상금은 200만 원입니다. 신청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2021학년도 비대면 해외 봉사활동을 안내합니다. 지원 대상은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 재학생이며 휴학생은 지원 불가능합니다. 팀 구성은 4인 1팀을 기본으로 하며 지원 자격은 봉사에 대한 열의와 기본 소양을 갖춘 자입니다. 신청 기간은 11월 19일 오후 3시까지이며 혜택은 교외 봉사활동 20시간 인정입니다. 접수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단국인재 아카데미 15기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 대상은 단국대학교 재학생 및 휴학생이며 모집 기간은 11월 22일까지입니다. 활동 내용은 인문고전 독서 후 독서 토론 방식의 고전 수업이 있으며 활동 혜택은 생활관 우선 입사, 교비 어학연수 우선 배정, 교육비 전액 지원입니다. 활동 기간은 2022년 2월 25일부터 6월 3일까지입니다. 지원 방법 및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하이트진로 장학생 모집을 안내합니다. 지원 대상은 4년제 대학교에 재학 중이며 총 평점 평균이 3.0 이상인 자이며 요식업주의 자녀여야 합니다. 지원 금액은 연간 100만 원이며 국가장학금 및 교내 성적 우수장학금과 중복 수혜 가능합니다. 접수 기간은 12월 10일까지이며 지원 방법은 하이트진로 홀딩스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받은 지원서를 등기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포털의 공지사항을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레이더 단국을 마칩니다. DKBS. 그럼 저는 B1A4의 크리스마스잖아요와 로고송 듣고 다양한 분야의 작가와 작품 이야기로 여러분의 시간을 따뜻하게 녹여줄 코너 그 작가 그 작품으로 돌아올게요.
눈을 떠요 그대 크리스마스잖아요. 밖을 보면 이렇게 하얀 눈이 내려오는데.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그 작가 그 작품.
말을 해야 하나 우리 집 고양이와 연습은 성공적. 어색한 표정은 그만.
드라마, 예능, 웹툰, 책. 우리는 매일 수많은 분야의 작품을 보곤 합니다. 지루한 등하굣길에 시간을 보내기 위해 또는 지친 하루를 보낸 나에게 달콤한 휴식 시간을 선물하기 위해 말이죠. 그런데 혹시 작품들을 보며 그 작가에 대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조금은 새롭게 들릴지 모르는 작가와 작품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1월 17일 그 작가 그 작품 진행을 맡은 박채아입니다.
사랑한다고 말할 거야. 나의 마음은 너뿐이야. 내 노래를 들어줄래? 어쩌면 싫어할지 몰라. 조금은 조심스러운.
비가 내리는 어느 날 아침, 작은 구름 하나가 나뭇가지에 걸렸어요. 아이들은 구름을 따서 조심조심 엄마한테 갖다 주지요. 엄마는 솜털처럼 부드러운 구름을 반죽해서 빵을 구웠어요. 잘 구워진 구름빵을 먹은 엄마와 아이들은 구름처럼 두둥실 떠올랐지요. 아이들은 아침도 못 먹고 헐레벌떡 나가신 아빠한테 빵을 갖다 주기로 합니다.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대.
너의 마음속 내 모습들 언젠가
구름으로 만든 빵을 먹으면 두둥실 떠올릴 수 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건 바로 동화 구름빵의 줄거리인데요. 아마 어렸을 때 이 책을 한 번이라도 본 적 있으신 분이라면 쉽게 떠올리셨을 것 같습니다. 저도 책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너무 재밌게 봤던 작품이라 지금까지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거든요.
네 안에 그려진 내 모습이 그저 고마울 뿐이야. 너를 위한.
이야기로 있어줄게. 언제나 네 옆에서 힘이 돼줄게.
오늘 코너 그 작가 그 작품에서 어떤 작품을 소개해드릴지 벌써 눈치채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바로 동화 구름빵입니다. 사실 이 책은 지금으로부터 약 16년 전인 2005년도에 세상 밖으로 나왔지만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인지도가 높아진 작품이에요. 덕분에 지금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또한 우리나라 외에도 일본, 대만, 프랑스, 중국, 노르웨이, 독일 등 많은 나라에 진출하며 세계 어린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책이랍니다.
하는 듯해. 너의 마음이 아니면 볼 수 없었을.
나 어린 시절에 저 깊고 깊은 산 중에
구름빵은 가족 간의 따뜻한 사랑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주인공인 홍비와 홍시 남매, 그리고 그들의 엄마 아빠가 등장해 아주 따뜻한 가족의 사랑을 보여준답니다. 그럼 우선 줄거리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비가 추적추적 오는 어느 날, 조그마한 구름이 집 앞 나뭇가지에 걸렸습니다. 이를 본 홍시와 홍비는 구름을 따서 엄마께 갖다 드리죠. 엄마는 이 구름에 여러 재료를 섞으셨고 열심히 반죽을 만들어 빵을 구워주십니다.
먹혔을 거라고 생각하겠지만 난 잘 살고 있지롱.
그리고 몇 분 후 완성된 구름빵. 이 빵은 구름으로 만들어서인지 굉장히 가벼웠는데요. 너무 가벼워서 하늘에 떠다니기까지 했답니다. 홍시, 홍비, 그리고 엄마는 맛있게 익은 이 빵을 한 입씩 베어 물었어요. 그러자 모두가 하늘로 떠오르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아주 신기한 경험을 하던 중 홍시와 홍비는 회사에 지각할세라 아침도 못 드시고 출근한 아빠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아빠께도 빵을 갖다 드리기로 해요.
사람들은 다들 다가오며 그래 고래는 대체 어딨냐고 내게 물었지만 고래는 이미 사라져.
매년 12월 달력을 넘길 시작되는 그 알 수 없는 허전함은
아이들은 하늘을 날아 아빠가 타고 계신 버스까지 찾아갔고 그에게도 구름빵을 건넵니다. 아빠도 구름빵을 한입 베어물자 하늘로 두둥실 떠올랐어요. 그렇게 다 같이 하늘을 날았죠. 덕분에 아빠는 회사에 지각하지 않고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아빠를 잘 배웅해드리고 집으로 돌아간 아이들은 지붕에 걸터앉았고 하늘을 바라보며 구름빵을 먹었습니다. 그렇게 작품은 마무리돼요.
이제는 나도 크리스마스가 좋아. 내리는 흰 눈도 쓸쓸하지 않아. 이제는 내 크리스마스도
동화 구름빵은 볼로나 도서전 올해 일러스트레이터, 프랑크푸르트 도서전 한국 그림책 백선, 창비 어린이 선정 올해의 어린이책, 어린이 도서연구회 추천 등 다수의 상을 받으며 많은 사랑을 받은 작품이라는 것을 증명했는데요. 여러분은 동화 구름빵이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거니는 거리의 불빛들까지도 모두 다르잖아. 너무 예쁘잖아. 미쳤나봐.
네가 내 길을 쓰고 사랑해야 하는 건 아냐. 하루 정도는 행복하지 않아도
저는 구름빵의 많고 많은 재미 요소 중 따뜻한 가족의 사랑 이야기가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을 듬뿍 담아 구름빵을 만들어주시는 엄마의 사랑부터 헐레벌떡 나가신 아빠께 빵을 가져다 드리는 아이들의 사랑스러운 마음까지. 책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너무 따뜻해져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무수한 빈칸들이 있지. 끝없이 헤맬 듯해 풀리지 않는 얄미운 숫자들 사이로. No.
다음은 생동감 있는 그림들입니다. 구름빵은 그림책인 만큼 시각적인 요소도 정말 중요할 텐데요. 이 책에서는 다른 작품과는 조금 다른 특별한 그림을 찾아볼 수 있답니다. 왜냐하면 이 책에 등장하는 삽화는 일반 그림이 아니라 실제 입체 작품이기 때문이에요. 인물과 소품을 손수 만들어 배경이 있는 세트에 두고 직접 사진으로 찍은 결과물이기 때문에 일반 작품과는 차별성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울고 싶을지 몰라. 슬퍼지고 싶지 않아서 화내는지도 몰라. 여전히 무수한 질문들이 있지.
마지막으로 제가 생각한 구름빵의 재미 포인트는 어린이의 취향에 딱 맞는 판타지 요소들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먹을거리인 빵에 구름을 합쳐 만든 구름빵. 게다가 이것을 먹으면 하늘을 날 수 있게 된다는 독특한 상상력은 아이들의 취향을 저격하기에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성인인 제가 생각해도 이렇게 흥미로운 주제인데 어린이들이 이 책을 본다면 훨씬 더 재밌다고 느낄 것 같습니다.
이따가 널 보면 무슨 말을 할까? 날씨가 좋다고 뻔한 말이라도 건네볼까? 어색한 장난이라도 용감하게 오늘은 널 웃음 짓게 만들 거야.
그렇다면 이 인기작, 구름빵을 탄생시킨 작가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지 지금부터 코너 그 작가 그 작품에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름빵의 저자는 바로 백희나 작가님이신데요. 이분은 구름빵, 달샤베트, 어제저녁, 삐약이 엄마, 알사탕 등 아주 많은 인기 동화를 집필하신 분이랍니다. 2020년에는 한국인 최초로 아동문학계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아스트리트 리드그렌상을 수상하셨을 만큼 대단한 작가님이세요.
오늘같이 햇볕 좋은 날엔 매일 걷던 거리도 지겹지 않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 아니 누구도 만날 수
백희나 작가님은 이화여자대학교에서 교육공학을, 캘리포니아 예술학교에서는 애니메이션을 전공하셨는데요. 이러한 전공을 살려 동화작가가 되셨다고 합니다. 또한 작가님이 동화작가가 되기로 결심하신 데에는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다고 해요. 평화롭고 아름다운 세상 속에 머물고 싶은 마음이 바로 그것이죠. 내가 살고 싶은 세상을 내 손으로 직접 만들어 나간다니 정말 낭만적인 것 같습니다.
없잖아. 시간 바깥은 내 맘도 감싸주잖아. 따뜻한 눈물을 마시면 콧등에 땀이 쓱 닦아내면 다 괜찮아.
백희나 작가님의 작품들을 보다 보면 공통적으로 눈에 띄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작품 속 그림들입니다. 오늘의 작품인 구름빵을 포함한 대부분의 책에는 어딘가 입체적이고 현실적인 느낌이 가득한 그림이 등장하거든요.
그냥 그림을 그리지 않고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 방식을 사용하시는 이유는 글을 모르는 아이가 보더라도 지금 어떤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면을 연출하는 것에 엄청난 힘을 쏟으신다고 해요.
잖아. 지금 바깥은 내 맘도 감싸주잖아. 따뜻한 눈물을
그렇다면 이런 백희나 작가님께서 만들고 싶은 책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누가 읽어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입니다. 글을 모르는 아이, 자기 전 부모님이 읽어주시는 책을 듣는 아이, 자녀에게 책을 읽어주는 부모님까지 모두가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책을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읽어도 흥미로운 책을 만드는 건 정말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매번 이 어려운 걸 해내시는 작가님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이제는 어느새 추억이 되어가고 둘도 없이 혼자만 남아 한 마리 유령처럼 홍대거리를
그림책은 우리가 한참 동안 잊고 살았던 동심을 되찾아주기도 하고 예술 그 자체로 감상이 될 수 있는 분야이기도 하죠. 또한 때로는 아이들과 교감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중요한 도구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항상 이렇게 좋은 책을 만드시는데 노력해주시는 백희나 작가님을 포함한 모든 작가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셀 수 없이 많은 꿈들은 꾸는 게 좋았어. 내 곁에는 네가 있다는 것도.
네가 머문 시선이 궁금해지고 너의 사소한 습관들
오늘 코너 그 작가 그 작품에서는 그림책 구름빵과 작가 백기나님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작가님께서 앞으로도 좋은 작품 많이 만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에드시런의 퍼펙트 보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새로운 작가와 작품 이야기를 들고 찾아올게요. 안녕.
누굴 사랑하는 게 원래 다 이런 거라면 다들 대단해 보이는데 나도 그런 사랑을 하고 있다는 게.
I found a love for me.
Well, darling, just dive right in and follow my lead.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교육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최명우, 기술 지다원, 진행 박채아, 제작의 DKBS였습니다.